처음 사랑을 찾으라 라고 하는 제목의 그런 말씀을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한 정원사가 있었어요. 그 정원사 일을 처음 맡았을 때 새벽마다 정원을 돌면서 흙냄새를 맡고 그리고 새싹이 이렇게 돋는 모습을 보면서 참 좋다 이런 마음을 느꼈어요. 그래서 이런 내가 이 일을 할 수 있다는 것이 참 복이로구나 이런 마음으로 그 일을 하게 된 것입니다. 시간이 지나면은 직급이 올라갑니다. 처음에는 그저 꽃과 나무를 이렇게 살피다가 직급이 올라가다 보니까 책임이 많아지고, 그러니까 이 정원사가 이제는 더 이상 꽃을 돌보는 일을 하지를 잘 못하게 된 것입니다. 그 대신 서류를 보고 그리고 일정표를 보고 또 보고서 만들고 또 보고하고 이런 일들을 하게 되는 거예요. 오늘은 내가 어떤 보고서를 써야 되지? 어떤 공문을 만들어야 되지? 이런 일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느 날 공원을 방문한 한 시민이 이 정원사에게 말을 했어요. 아, 정원사님, 꽃들이 이거 시들어가고 있네요. 꽃들이 시들어가고 있네요. 라고 이야기한 것입니다. 그때 이 정원사가 자리를 멈춰서서 그 오래 바라보지 않았던 꽃들을 바라보면서 한 가지 생각을 하게 된 겁니다. 아, 내가 일에 바쁘고 그러니까 내가 처음에 기뻐서 그 꽃을 살피고 나무를 살피고 했었는데 이제 이런저런 일에 치여서 내가 정말 기뻐했던 일들을 하지 못하게 되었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것입니다. 사랑 때문에 시작된 일인데 여러 가지 일들 때문에 이제는 더 이상 그거에 관심을 갖지 않고 다른 일들에게만 관심을 갖는 그런 일이 돼버렸다는 것입니다. 에베소 교회의 모습이 이러하다라고 하는 지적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보게 됩니다. 에베소 교회 교인들은 처음 사랑을 놓쳤다는 거예요. 에베소 하면은 어, 지금 튀르키예 지방인데 소아시아에서 가장 큰 도시였습니다. 사도 바울도 가서 거기서 삼 년간 목회했던 곳이었습니다. 열정이 있는 그런 교회였습니다. 오늘 본문 요한계시록 이 장은 그 에베소 교회에 주시는 주님의 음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칭찬도 있어요. 그런데 책망도 있습니다. 그 책망의 핵심이 바로 뭐냐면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바로 이 말씀이에요. 칭찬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칭찬 칭찬을 하는 이유를 보면 점점점 아, 이 책망을 하시려고 이 말씀 하시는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돼요. 칭찬도 우리가 듣는 게 참 좋지만, 칭찬 듣는 게 좋지만 어느 경우는 책망도 들을 때가 있어요. 책망을 잘 소화하는 것도 우리들에게 필요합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이 말씀이 에베소 교회 교인들에게만 주는 말씀으로 듣지 마시고 바로 우리들에게 주는 말씀일 수도 있다. 특히 이 대림절에, 대림절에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것은 우리들의 마음을 깨끗하게 하고 주님 오심을 맞이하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려고 그러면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돼요. 우리 자신을 돌아보라고 하는 그런 말씀은 에베소 교회에 주신 말씀뿐만 아니고 우리에게도 주신 말씀과도 같다. 우리가 에베소서 이 장에 그 에베소 교회를 향해서 주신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그것이 나에게 주신 말씀이다. 이렇게 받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에베소 교회에 주신 말씀, 책망의 말씀이지만 책망 먼저 주시지 않아요. 칭찬의 말씀을 먼저 주십니다. 칭찬거리들도 꽤 많았습니다. 삼 장, 이 장 일 절 말씀에 보면 에베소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에베소 교회 사자라고 하면 에베소 교회의 지도자, 교회 지도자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우리로 얘기하면 그저 교회에 오랫동안 신앙생활 하신 이 교회의 주인과 같은 사람들, 그 모두를 향하여 주신 말씀이다. 이렇게 들으면 되겠습니다. 오른손에 있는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이가 이르시되, 참 길어요. 이름이 참 깁니다. 아주 쉽게 얘기하면 우리 주님께서, 주님께서 그 자녀들을 향하여, 교회의 일꾼들을 향하여, 또 교회에 오랫동안 다녀서 신자들을 향하여 주신 말씀이다. 이렇게 들으시면 되는 것이죠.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 절에 보면 칭찬의 말씀이에요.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내가 안다는 거죠. 우리 주님께서 아신다는 거예요. 우리 주님께서 아신다는 거예요. 뭘 아신다는 겁니까? 행위와 수고와 인내를 다 아신다는 거예요. 살아가다 보면 이걸 누가 알아주나? 사실 사람들이 알아주는 건 한계가 있죠. 알아주는 것도 있고 알아주지 않는 것도 있어요. 사람들은 다 체크할 수가 없어요. 우리가 새벽에 뭐를 하고 낮에 뭐를 하고 저녁에 뭐를 하고 사람들이 부분적으로는 알지만 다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는 다 아신다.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있지 않은 부분까지도 다 아신다. 뭘 아신다는 겁니까? 믿음의 행위를 아시고, 그리고 사랑의 수고를 아시고 또 소망의 인내를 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행위와 수고와 인내를 다 아신다는 거죠. 여기에 말하는 행위, 수고, 인내는 다 좀 어려운 말들인 것 같아요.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잘하려고 애를 씁니다. 잘하려고 애를 쓰는, 쓰면은 또 좋은 일만 있는 게 아니고 잘하려고 하는 것 마음만큼 그것이 잘 되지 않는 것들도 느껴요. 이건 잘하려고 마음먹었는데 다 마음먹은 건대로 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행위는 있고 수고는 있는데 거기에 어떤 열매가 없을 때가 있어요. 그때 참고서 인내하면서 그 일을 감당할 때 뭔가 좀 쓸쓸함도 있고 외로움도 있고 좀 그런 마음이 있어요. 좀 허전한 마음도 있고 이거 누가 알아주나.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죠. 그 행위와 수고와 인내를 내가 다 알고 있다. 여러분들의 행위와 여러분들의 수고와 인내, 그걸 우리 주님께서 다 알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서 알아주시면 되는 거예요. 칭찬을 해주시는 겁니다. 당시 에베소 교인들은 철저한 믿음을 가지고 행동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수고를 아끼지 않고 또 어려움 중에 극심한 고통도 있었어요. 그 고통 중에 소망을 버리지 않고 인내했다. 그 칭찬이죠. 칭찬이 이어집니다. 또 이 절 첫째 줄 끝에 보면 또가 있어요. 또 and 그리고 또, 또 있다는 겁니다. 뭐가 있냐면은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했다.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한 것을 내가 알고 있다. 악한 자라고 하면 일반적으로 도덕성이 결여된 그런 사람들을 얘기합니다. 어, 그런 사람들이 교회에 들어와서 교회를 좀 흔들흔들 흔들었어요. 그것을 보고 넘어가지 않고 짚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를 건강하게 만들기 위해서 애를 썼다는 거예요. 우리가 사실 이 악한 자들을 여기 나오는 것처럼 용납하지 않고 이것을 한번 짚는 것은 어렵습니다. 아니, 괜히 참견하고 그냥 뭐 이렇게 사는 거지 뭐. 무엇이 옳고 그르고 내가 관여하고 또 바로잡으려고 애를 쓰고 뭐 누가 알아주나. 그런데 이 에베소 교인들은 열심히 있었다는 거예요. 열심히.
새번역 성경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나는 네가 악한 자들을 참고 내버려 둘 수 없었던 것을 알고 있다. 악한 자들을 내버려 두지 않고 약한 자를 어떻게든 어떻게든 이쪽에서 힘을 발휘하지 못하도록 애를 쓴 것을 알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칭찬이 이어집니다. 또 있어요. 칭찬이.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한 것과 그리고 또 있습니다. 자칭 사도라 하되. 자칭 사도. 내가 말이야 하나님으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라고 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자칭 사도예요. 보냄받은 사람이에요. 자칭 사도라고 하되 아닌 자들, 사실은 아닌 자들이 있어요. 자기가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라고 그러면서 나를 따르라 그렇게 얘기하는데 사실은 아니에요. 이거를 분별할 수 있는 분별 능력이 있어야 됩니다. 분별력이 없으면 그냥 따라가요. 그냥 따라가요. 잘못된 것으로 그냥 따라가요. 선동하면, 선동. 선동이라고 하는 것은 겉으로는 그럴듯한데 속은 아닌 거 선동이에요. 선동하면 따라갑니다. 막 따라가요. 생각 없이. 근데 분별력이 있어야지 그 선동에 따라가지 않아요. 자칭 사도라고 얘기하면서 선동하는 사람도 있었어요. 근데 분별했다는 거예요. 여기 보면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라고 해요. 시험하여. 시험이라는 건 잘 확인했다는 겁니다. 뭘 가지고 확인할까요? 사도라고 막 해, 막 선동해요. 근데 저거, 저 사람, 저 사람이 사도인지 사도가 아닌지 뭘 보면 알 수 있습니까? 열매를 보면 알 수 있어요. 열매를. 좋은 얘기를 많이 하는데 결코 좋은 열매가 나타나지 않는다. 그거는 잘못된 것입니다. 말과 행동이 일치가 되지 않는 거예요. 미사여구를 쓰는데 결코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는다. 사랑을 얘기하면서도 그 사람 뒤에 보면 쓰러진 사람이 많아요. 사랑이 아닌 거예요. 겸손한 것처럼 얘기하는데 다른 사람에게 박탈감을 줘요. 겸손이 아닌 거예요. 사도인 척 하는데 사실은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가 되지 않고 자기의 어떤 사리사욕, 이것으로 유익을 찾는 거예요. 잘 보니까 열매를 보니까 열매가 없어요. 열매가 없는 걸 보고 분별하는 겁니다. 아, 가짜구나, 가짜. 그래서 우리에게도 주는 말씀이에요. 가짜를 분별할 수 있는 것. 그리고 나아가서는 내 자신이 가짜가 아닌가라고 하는 질문을 한번 해볼 필요가 있는 거예요. 나는 어떤가? 나도 거룩을 얘기하고, 나도 사랑을 얘기하고, 나도 용서를 얘기하고, 나도 믿음을 얘기하고, 나도 얘기를 많이 하는데 나는 열매를 맺는가? 사랑 열매를 맺으며, 믿음의 열매를 맺으며 열매를 맺는가?
자기 자신에게도 한번 적용해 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분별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런 칭찬을 하고 있는 거죠. 도가 아니면서 사도라고, 사도가 아니면서 사도라고 지칭하는 자들을 시험해보고 그들이 거짓말장이다라고 하는 것을 잘 분별해내었다라고 하는 칭찬을 에베소 교회 교인들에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칭찬해요. 이어집니다. 삼 절 말씀에 보면 또, 또, and, 또 나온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뭐가 있느냐? 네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 내가 안다. 뭘 아냐면 잘 참았다는 거예요. 참는다라고 하는 것은 필요한 것 같아요. 신자들에게 있어서는 참는 것이 필요해요. 그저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는 것, 그것이 아니고 어느 부분에 있어서는 참아야 돼요. 아플 때 또 참아야 될 때가 있습니다. 견뎌야 될 때가 있습니다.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딘다. 내가 견디지 못하면 주님의 이름이 영광, 주님의 이름에 먹칠을 하게 돼요. 주님의 이름이 의미가 없게 돼요. 주님의 이름이 값이 싸게 돼요. 그래서 내가 견디는 거예요. 잘 참는 거예요. 이기는 거예요. 그런 것이 필요합니다. 나 자신만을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기 때문에 그래요. 내가 갖고 있는 생각과 내가 갖고 있는 감정을 어느 경우에는 참아야 될 때가 있어요. 왜? 참을 때 주님의 영광이 드러나니까. 바로 그런 것들을 얘기합니다. 그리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들, 게으르지 아니한 것들을 안다. 우리들에게 주는 말씀이라고 보면 우리들도 때로는 참아야 되고 때로는 주님의 이름을 위하여 견뎌야 될 때가 있어요. 그리고 또 게으름, 게으름 부리지 말아야 됩니다. 겸손을 가장한 게으름. 약하다고 얘기하는 약한 핑계 대신 게으름, 약한 핑계를 대는 게으름. 아, 나는 약해서, 부족해서, 연약해서. 그거 어떻게 보면 굉장히 겸손한 것 같아요. 스스로를 굉장히 낮춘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결론적으로는 게을러. 신앙적으로, 믿음에 있어서. 지금 에베소 교회 교인들은 칭찬받습니다. 게으르지 않았다고. 겸손을 가장한 게으름이 아니었다고. 부지런했다고. 그렇게 칭찬을 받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까지는 참 좋았어요.
사 절에 뭔가 툭 떨어집니다. 그러나라고 하는 말. 이때부터 귀를 세우라 이거예요. 이때부터. 그러나 지금까지 칭찬 들었으니까 지금부터 하는 말은 그냥 귀 닫아야지. 그게 아니라 그러나 하면서 들으시오 그거예요. 들으시오. 이제는 들으, 이제는 들어라. 중요한 말이 나오는 겁니다. 칭찬만, 칭찬 들을 때는 참 좋은데 이 그러나 다음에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아, 이때부터 마음이 벌써 싫어지기 시작합니다. 우리도 살아가다 보면 책망 비슷한 상황이 되면 벌써 싫어지기 시작해요. 벌써 반발 심리, 벌써 방어작용이 네가 뭔데? 이 말씀이 나오기 시작해요. 나를 알아? 이런 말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 전에는 겸손한 칭찬을 받았는데 여기서 벌써 다 걸려 넘어가면 안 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에베소 교인들도 여기서 걸려 넘어가면 안 돼요. 드러내야 돼요. 근데 뭘 책망하느냐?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처음 사랑을 버렸다. 이 버렸다라고 하는 말은요, 놓쳤다는 겁니다. 갖고 있었는데 놓쳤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물에, 강물에 막 흘러가듯이 흘려보냈다는 거예요. 뭘 흘려보냈고 뭘 놓쳤냐면 처음에 갖고 있었던 사랑, 달리 얘기하면 처음에 갖고 있었던 그 열심, 그 열정, 그 순수함, 그거를 버렸다는 거예요. 그거를 그냥 놓쳤다는 거예요. 그 순수한, 그 단순함, 믿음에 있어서 단순하고 순수하고 열심히 있는 그 마음이 어느 순간에 그냥 흐지부지 흐지부지. 처음부터 거부하거나 싫어, 싫어버린 게 아니에요. 그냥 다른 일들이 많아서 그래요. 좋은 일, 재밌는 일들도 많고 해야 되는 일들도 많고 신경 쓸 일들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 관심이 없어지는 겁니다. 믿음과 신앙에 있어서. 나도 모르는 사이에 그 처음 사랑이라고 얘기하는 첫 믿음이 유실돼 버립니다. 흘러 떠나버려요. 저를 흘러가 버려요. 그래서 주의 일을 하는데 기쁨이 없어져요. 주의 일을 하는데. 그냥 타성, 매너리즘, 매너리즘 같은 말인데 타성에 젖어가지고 해야 되니까. 그게 벌써 처음 사랑이 없다는 뜻이에요. 섬기는데 이거 가장 중요한 건데 감사가 없어져요. 감사. 감사는 참 중요합니다. 하나님 앞에 감사가 없어져요. 하나님께 감사가 없어진다는 뭡니까? 내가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느껴내지를 못하는 거죠. 감사라고 하는 거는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아주 생생하게 느껴내는 거거든요. 감사가 없어져요.
감사 기도를 하지 않고, 감사의 고백을 하지 않고, 감사의 표현을 하지 않고, 감사한다는 자체가 아깝고, 감사한다는 자체가 좀 불편하고, 그래서 첫사랑, 첫 믿음이 없어지는 겁니다. 흘러가 버리는 거예요. 감사를 여러분 잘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나는 내 삶에 감사가 있는가? 아니면 불만만 많은가? 불만. 불만이라는 거 뭡니까? 문제의 원인은 나한테 있지 않고 문제의 원인은 그쪽에 있어요 라는 뜻이죠. 불만. 자기를 한번 체크해 보는 거예요. 언제 우리가 이렇게 첫사랑을 잊어버리냐면은 문제가 다 저쪽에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교회에 와서도 이것저것 안 된 거를 이걸 해야 될 저 사람들이 안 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첫사랑을 갖고 있는 사람은 아, 내가 부족했구나. 내가 해야 됐던 부분인데 그 내가 한다는 생각이 생깁니다. 근데 첫사랑을 잃어버리게 되면 다 저쪽에 돌리는 거예요. 저쪽에. 저쪽에 있는 사람들이 다 문제 있는 거예요. 그리고 심지어는 하나님도 문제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도 예전 같지 않아. 그럼 첫사랑 잊어버리면 그런 상황이 생깁니다. 교회를 오는데 기대감이 없고 감격이 없고 뭡니까? 첫사랑이 없다는 거죠. 처음 사랑을 놓쳐버리면 그렇게 됩니다. 말씀을 들을 때, 말씀을 들을 때, 말씀을 잘 들으려면 사실 단순한 마음을 갖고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말씀을 해석하기 시작합니다. 이 말씀은 아닌 것 같은데, 이 말씀은 틀린 것 같은데, 요거는 요때 쓰는 말이 아닌데, 자꾸 분별사가 돼버려요. 분별사. 말씀 분별사. 나에게 필요한 것으로 흡수해야 되는데, 그게 뭡니까? 처음 사랑을 놓치게 되면 생기는 증상들입니다. 아멘이 안 돼요. 아멘이. 뭐 조금 부끄러워서 아멘을 크게 못한다까지 이해가 되는데 마음속으로도 아멘이 안 돼. 그러니까 조그맣게 해도 돼. 아멘 이래도 해야 돼. 아멘이 없어져요. 아멘이. 그러면 감동이 없다는 거예요. 처음 사랑이 없다는 거예요. 설레는 마음이 없는 거예요. 설레. 기대하는 마음. 그리고 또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가 찬송을 부르는 열심이 안 생겨요. 찬송, 찬양. 찬송과 찬양을 막 힘있게 부르고 내가 능동적으로 찬송과 찬양에 참여하고. 그런데 이 첫사랑을 잃어버리게 되면 찬송과 찬양이 맹숭맹숭해지고 힘들어요. 목도 아프고 목을 아껴야 돼. 그 찬양에 대해서 아주 인색해져요. 그래서 첫사랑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첫, 처음 사랑을.
에베소 교회가 그랬던 것처럼 우리들도 혹시 그런 것이 아닌가? 그것을 한번 점검해 봐야 되는 것입니다. 오 절 말씀에 보니까 그러므로 그러므로 너희들이 책망할 것이 있으므로, 그럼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그 답이 나옵니다. 책망할 것이 있으므로, 그러므로, 처음에 그러므로 잘 들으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결론입니다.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라. 도대체 뭐가 잘못된 건지, 무슨 일이 있었던 건지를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생각하라. 생각하는 것, 생각하는 지점부터 벌써 회복이 시작돼요. 생각을 하면 회복이 시작되는 거예요. 내가 뭐 문제가 있었던가? 이 생각하라고 하는 것은 과거와 현재를 비교해봐라는 거예요. 내가 그 과거는 뭡니까? 처음 사랑을 갖고 있었을 때를 얘기해요. 열심과 열정이 있었을 때를 얘기해요. 신앙의 열심이 있었을 때를 얘기해요. 근데 현재는 뭐예요? 차가워졌어요. 좀 냉랭해졌어요. 이거를 비교해보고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보는 것이 생각하라는 거예요. 생각하라는 건 그겁니다. 과거에 나의 열심히 있었던 모습과 오늘날 조금 인색해지고 냉랭해지고 게을러지고 이 부분을 비교할 수 있으면 성공이에요. 그게 생각입니다. 그게 생각이에요. 에베소 교인들은 잃어버린 처음 사랑을 회복하기 위해서 어디에서 상실했고 무엇 때문에 상실했는지를 생각을 해보라고 하는 것입니다. 언제부터 믿음이 식었으며 언제부터 나는 냉랭해졌는가? 내가 지금 은혜를 사모하기는 하는가? 주님의 은혜에 대한 어떤 사모함이 있는가? 나는 헌신을 기쁜 마음으로 하는가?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얘기합니다. 오 절에 생각하고 회개하여, 회개하라는 거죠. 뭘 회개하라는 겁니까? 처음 사랑을 놓쳤다면 이건 회개해야 되는 거예요. 생각으로 끝내지 말라는 거예요. 처음 사랑을 내가 놓쳤다면 회개하라는 것입니다. 단순히 눈물을 흘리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방향을 다시 주님께로 돌리는 겁니다. 회개라고 하는 것은 잘못된 지점에서 다시 돌아오는 걸 얘기해요. 돌아와서 다시 올바른 방향으로 가는 걸 얘기합니다. 대림절의 핵심이 바로 이거, 이것입니다. 우리가 우리 주님을 맞이한다라고 하는 것은 오실 자리를 마련하는 거예요. 오실 자리. 우리 주님께서 내 마음의 문을 두드리신다고 했을 때 내 마음의 문을 열어드려야 되고, 열고 들어왔을 때 내 마음에 있는 게으름과 냉랭함과 이런 것들을 다 치워놓고 치워놓고 주님 오실 자리를 마련하는 것이 바로 대림절입니다. 그게 회개입니다.
그리고 또 이어집니다. 생각하고 회개하여 그 다음에 처음 행위를 가지라. 여러분, 처음 행위를 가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처음 행위를 가지라고 하는 말을 주의 깊게 생각해 봐야 돼요. 행위라고 하는 것, 그건 달리 얘기하면 어떤 생각이나 감정이나 느낌에서 머물지 말라는 겁니다. 아유, 먼저 내 마음이 따뜻해져야지 하는 거죠. 내가 먼저 따뜻해져야지 하는 거죠. 그런데 뭔가 해보면 마음이 따뜻해진다는 거거든요. 지금 이 말씀은 그거예요. 아, 내가, 내가 뭐 이 사람에게 뭐 귤 하나라도 줄 마음이 있어야지 갖다 주는 거지. 내 마음이 벌써 마음이 아닌데 내 귤 하나를 어떻게 갖다 주냔 말이에요. 그런데 귤 하나를 무심코 갖다 주게 됐을 때 여기서 처음 사랑이 다시 생긴다는 것입니다. 아, 내가 마음이 있어야지 교회 나오는 거고, 내가 마음이 있어야지 기도의 자리에 나오는 거고, 내가 마음이 있어야지 헌신의 자리에 나오는 거지. 마음이 없는데, 오늘 말씀 뭐래요? 마음을 회복하라는 것보다도 지금 뭐라고 나옵니까? 처음 행위, 행위. 했던 것을 하라는 거예요. 그때 했던 것을 하라는 거예요. 감정, 마음, 이건 회복 안 되면 난 안 한다. 이렇게 할 게 아니라 행위를 하라는 것입니다. 기도의 자리에 먼저 앉아보고 말씀을 펼치는 순간을 경험해보고 또 내 마음이 풀려야지 용서하는 게 아니라 용서를 해보고 자비를 베풀어보고 웃어보고, 아, 내가 마음이 돼야지 웃는 거지. 웃어보고 그리고 손을 한번 내밀어보고 그것을 하라는 것입니다. 처음 행위를 하라. 조금 강조점이 있어요. 그냥 마음의 감정, 감정선에서 머물러 있지 말고 행위를 하라. 처음 행위를 해라. 그러면 얼어있던 마음이 다시 풀리기 시작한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마음속에 처음 사랑은 어떻습니까? 처음 예배드리던 때의 감격이 있으신가요? 말씀을 사모하던 그 갈급함이 있으신지요? 기도하면서 눈물도 흘리고 또 하나님을 찾고 또 소리내서 찬양도 불러왔던 그런 순간들이 있으신지요? 혹시 그것이 좀 부족해서 처음 사랑이 조금 흘러간 것이 있으면 오늘 이 말씀을 들으시고 이 대림절 두 번째 주일에 그래 내가 생각하고 회개하고 처음 행위를 다시 찾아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먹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